전국에 있는 CTS 뉴스 스튜디오를 연결하는 시간입니다. 전국의 생생한 소식, 오늘은 CTS 포항 스튜디오를 연결합니다.
포항스튜디오입니다. 천구백오십이 년 광부가족과 한국전쟁 피난민이 세운 대구 가창교회가 올해로 설립 칠십 주년을 맞았습니다. 다채로운 기념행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준비 중인데요. 국내외 선교와 구제활동으로 복음 전파에 힘쓰는 교회, 가창교회를 배진우 기자가 소개합니다.
천구백오십이 년 광산촌 광부가족과 육이오 전쟁 피난민 스물여 명으로 시작한 가창교회가 성도 스물네 명을 임직자로 세웠습니다. 임직자들은 칠십 년 전 믿음의 선배를 본받아 교회에 쓰임받는 섬김의 일꾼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.
모든 중직자들이 화합으로 하나가 되어서 어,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신실하게 섬길 때 새로운 칠십 년이 하나님이 열어주시지 않을까 생각하면서.
또 가창교회 칠십 년 역사 사진전과 성경필사, 그리고 은퇴 목회자 초청 위로회 등 기념행사를 함께 진행했습니다. 지난 칠십 년 동안 부흥과 성장을 거듭한 가창교회는 바자회 등 나눔 행사와 선교사 후원 등 국내외 선교와 구제 활동에도 힘써왔습니다.
첫 예배를 드리고 지금까지 여섯 번의 신축과 개축을 통하여서 여기까지 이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먼저 가창 지역을 대표하는 교회로서 지역 주민을 섬기며 해외 선교를 통하여서 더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 앞에 인도하도록.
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담임으로 부임한 박영규 목사는 강해 설교와 제자훈련 사역 등을 중점적으로 펼쳐 교회는 더욱 안정됐습니다. 박 목사는 다가올 칠십 년에도 전도와 선교에 헌신하는 예배자를 길러내고 지역사회에도 기여하는 교회로 나아가겠다고 밝혔습니다.
일천 명의 예배자들과 또 오백 명의 헌신자들, 열방과 세계까지 삼십 명의 선교사들을 파송하고 또 많은 농어촌교회를 지원하는 그런 교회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.
CTS 뉴스 배진우입니다.